당신은 종결하지 말아야 합니다. 심리학적 치료를 갑자기요. 특히 만약 당신이 가졌다면 장기간의 관계를요. 고객과. 종종 이것은요, 도움이 됩니다. 허락하는데 일정한 기간을요. 아마도 두 번에서 네 번의 추가적인 기간이요. 활성화하도록요. 효과 있도록요. 종결 과정을 통해서요. 그리고 획득하는데요. 종결을. 너는 소망할지도 모릅니다. 만나는 걸, 고객을 더 자주요. 일정 기간 동안요. 혹은 만드는 걸요. 시험, 아니, 시행 기간을요. 독립에요. 배치되어진 정상적인 수준으로요. 치료 접촉이에요. 끝나는 단계 동안 치료에 당신은 아마도 원할 것입니다. 만드는 걸, 적은 개입을요. 그리고 금지하는 걸 고객이 만들도록 더 많은 결심을요. 그리고 장려하는 걸요. 그 혹은 그녀가 떠맡도록요. 더 큰 책임을요. 기간 동안 너와 그리고 고객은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내는데 더 많은 시간을요. 계획하는데 미래를 기대하면서요. 문제를 그리고 추측하면서요. 어떻게 고객이 다룰지요. 그들을. 분위기, 이 기간의 분위기는 가끔은 바꿉니다. 치료로서요. 치료가 덜 공식적이 되면서요. 그리고 더 많이 자기 드러냄이 되면서요. 종종 중요한, 중요한 포커스, 집중, 이러한 기간에 대한 중요한 어떤 초점은 고객과 치료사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임박한 종결입니다. 산소는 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그 내용물 주는 우리에게 삶을요, 그것은 결국에는 죽입니다. 그것을요. 궁극적인 삶의 심은요, 놓여 있습니다. 작은 세포 공장에요. 에너지에 불려진 미토콘드리아라고요. 그것은요, 태웁니다. 거의 모든 산소를요. 우리가 숨을 마시는. 그러나 호흡하는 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대가를요.
어, 연소, 산소에 어떤 연소, 연소냐면요. 유지하는 우리가 살도록 그리고 활동하도록요. 이것은 보냅니다. 부산물을요. 불려진 활성산소라고요. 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지킬 앤 하이드의 성격을요. 반면에 그들은 돕습니다. 보증하는 걸 우리의 생존을요. 예를 들어 몸이 동원할 때 싸우기 위해요. 감염된 어, 감염 요인들을요. 그것은 발생시킵니다. 폭발을 활성산소에 파괴시키기 위해 침입자를요. 매우 효과적으로요. 반면에 활성산소는 움직입니다. 통제, 통제되지 않게 몸 전체에요. 공격하면서 세포를요. 부식시키면서 그들의 단백질을요. 꿰뚫으면서 그들의 얇은 막을요. 그리고 붕괴시키면서요. 그들의 유전자 코드를요. 세포가 기능하지 않을 때까지요. 그리고 가끔은 포기하고요. 그리고 죽습니다. 이러한 사나운 활성산소 만들어진 생명을 위해요. 둘 다로서, 보호자로서, 그리고 보복자로서요. 이러한 활성산소는 잠재적인 요인입니다. 노화에, 노, 노화, 노화에. 과잉 선택에, 과잉 선택에 오늘날의 시장에서는요, 줍니다. 당신에게 더 많은 자유를 선택에. 그러나 거기에는 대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불하는데 관점에서 행복에. 연구에 따르면요, 심리학자 데이비드 메이어예요. 그리고 로버트 레인이에요. 이런 연구에 따르면 모든 이러한 선택은 종종 만듭니다. 사람들이 우울하게, 우울하게요. 연구자들은 주었습니다. 몇몇의 쇼핑객에게 스물네 가지 선택들을요. 잼에 맛보는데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겐 단지 여섯 개의 선택을요. 이러한 더, 아니, 더 많이 놀랍게도요. 사람들 작은 선택을 가진 얘네들은 구매했습니다. 잼을 삼십일 퍼센트 그 시기에. 반면에 사람들 더 넓은 범위의 선택을 가진 사람들은 단지 구매했습니다. 잼을 삼 퍼센트만 그 시기에.
아이러, 아이러니한 것, 이것에 대한 그건 바로 사람들은 거의 항상 말했습니다. 그들이 원한다고요. 더 많은 선택을. 그러나 더 많이 선택이 있을수록 그들이 갖는 게 더 많이 마비가 되어집니다. 그들이요. 사리의 밝은 식당 주인들은요, 제공합니다. 적은 선택을요. 이것은 허락합니다. 고객이 느끼도록 더 많이 편안함을요. 촉진하면서 그들이 선택하도록요. 쉽게. 그리고 남기도록요. 더 많은 만족을 그들의 선택에요. 리더에게 끊임없이 주목받고 있는 리더에게는 가장 중요한 요소들 얻는데 추종자들의 신뢰를요. 그것은 어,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흥해서 사는 것입니다. 기대. 특히 그 기대예요. 어떤 기대냐면 그들이 만든 스스로를요. 리더들은 필요합니다. 하는 게 아, 그들이 약속한 걸요. 그리고 실행하는 게요. 그들이 연설한 것을요. 추종자들은 매우 민감합니다. 리더에게요. 여겨지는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의 자신의 말로, 즉 자신의 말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떠맡지 않는 그들 자신의 약을요. 그러니까 떠맡지 않는 그들 자신의 어떤 힘든 일을요. 많은 언어에서 속담은 그건 바로 신뢰라는 것은 옵니다. 발로. 그리고 떠납니다. 말을 타고요. 그것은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건 바로 속도, 신뢰라는 속도가 이제 허물어질 수 있는 속도가 알려졌다고요. 인간에게요. 오랜 기간 동안. 그러므로 리더들은 필요합니다. 지키는 게요. 신뢰를. 어떤 신뢰냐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에게요. 행동함으로써 일치해서 기대에 일치해서요. 기대에 뭐 부합해서요. 그들이 올렸던 그들 스스로. 그들은 필요합니다. 걸어가는 걸 말하는 걸, 그러니까 실천하는 걸 말한 것을요. 뭐 대신에요? 현자 대신에요. 무대 위에, 그러니까 무대 위에 있는 현자 대신에요. 어떤 현자냐면 가지고 있는 모든 현명한 말을요. 그러나 나타내지 않은, 전혀 거의 보여주지 않는 현명한 행동을.
건축은 일반적으로 구상되어집니다. 디자인되어집니다. 그리고 실현되어집니다. 반응으로서 현재 상황들에요. 이러한 상황들은 순수하게 기능적입니다. 본 사실상 혹은 본질적으로요. 혹은 그들은 또한 반영할지도 모릅니다. 다양한 정도를요. 사회, 정치, 그리고 경제 상황을요. 몇몇의 경우에 이것은 추정되어집니다. 그건 바로 현재 상황들이 훨씬 덜 만족스럽다고요. 그리고 새로운 상황들이 바람직할 것이라고요. 초창기 단계 몇몇의 디자인 과정은요, 인, 인식입니다. 문제 상황이에요. 그리고 결심입니다. 발견하는데 해결책을 그것이에요. 디자인은 무엇보다도 목적, 의도적 노력입니다. 디자이너들은 첫 번째로 기록해야 합니다. 현재 상황들을요, 문제, 그리고 수집해야 합니다. 적절한 데이터를 분석돼야 할 이것은 중요한 단계입니다. 디자인 과정에. 왜냐하면 본질, 해결책의 본질은 관련이 있습니다. 어떻게 문제가 정의되어지는지요.